안녕하세요. 모동 반계포도정보화마을입니다. 포도밭 소식 알려드릴게요. 너무 무더운 날씨죠. 비록 농작물들이 약간의 피해가 있는 곳도 있는데 이곳은 포도봉지를 이렇게 많이 다 갈아입고서 포도 과육들이 튼튼해지고 키가 커지고 무게가 나갈 때까지 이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적정한 양과 적정한 크기를 조정해서 이렇게 맛있는 포도가 되도록 합니다. 새로운 종류의 포도도 보이네요. 샤인 외에 여러가지 종류들을 함께 섞어서 앞으로의 기후위기에 필요한 여러가지 다양한 종류들을 또 연구하고 있는 중입니다. 무더운 날씨가 지나면 맛있는 샤인머스켓이 잘 익어가겠죠? 상주 모동의 맛있는 포도 여러분들 기다려주세요. 무더위에 건강 조심하시고 다들 편안하시길 바랍니다.